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동락공원 내에 영호남 화합광장에 왔습니다. 어, 지금부터 화합광장으로 들어가면서 어, 영상을 올려드리는 방향으로 하겠습니다. 어, 어, 영호남 화합광장에 손을 꼭 맞잡았네요. 호남 사람과 어, 영남 사람 어, 손을 딱 마주 잡았습니다. 예, 마주 잡았으니까 아마 이제 어, 합이 잘 되지 않나 싶습니다. 이 화합 광장인데 어, 영남과 호남이 아마 이 저 같이 화합할 수 있는 그런 제 공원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들어가면서 일단은 들어가면서 어, 뭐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침에 또 이제 운동하러 나오신 분이 있네요. 계시네요. 아침 이제 운동하러 나오신 분이 좀 많은데요, 보니까. 자, 여기가 이제 광장인데 쭉 돌아보면은 어, 쉼터가 어, 뚫려 쉼터 그 저 벤치가 쭉 있습니다. 있고 이제 자, 이게 뭐 조형물을 하나 기가 막히게 만들어놨는데 어, 조형물이 하나 있고요. 어. 자, 이쪽으로 가면서 어, 어, 여기가 뭐가 있네. 저기 뭐 광장이 하나 있는 것 같은데 동산이 하나 있는 것 같아요. 동산으로 저 동산을 올라가 봐야 되는지 어, 나중에 올라가 봐야 되는지 싶습니다. 가만있자. 저기가 또 정자가 하나 있고, 이 뭐 저 그 족구장 코트가 하나 있네요. 어, 그 뭐, 자, 정자를 한번 보실까요? 예. 아, 이거 좀 그렇습니다만, 자, 보시죠. 아, 나무가 기가, 예, 향나무처럼 생겼는데, 글쎄요, 저게 무슨 나무인지는, 예, 그, 예, 저게, 어, 저 나무가, 아, 까베기처럼 비비 꽈졌습니다.
기둥이 베베 이렇게 돌아갔네요. 음.
근데 아무래도 영호남이 같이 만나다 보니까 아마 부끄러워 가지고 베베 까진 것 같은데, 어, 저, 저렇게 까지면 안 되는데, 어, 어, 까지면 안 되는 건데, 아, 어떻게 저렇게 나무가 베베 까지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무리 부끄러워도 그렇지. 자, 이쪽에 뭐 좋은 게 있는데 한번 천천히 어, 들어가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해가 해가지고 조금 어, 영상 자체가 좀 고르지는 못하는데, 어, 햇빛 때문에 고르지를 못하니까 그 점 좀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게 촬영을 잘하는 사람인데 이 햇빛이 고르지를 못해요. 예, 아무래도 이게 동산에 한번 올라가 봐야겠는데 이쪽 돌아서 어, 정면으로 비치는 햇빛을 등지고 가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어, 이게 어, 이 동산이 뭐, 이 돌무더기가 뭔지는 한번 보고 가야 제가 아마 좀 나을 것 같습니다. 아, 어, 이게, 이게 뭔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으네요. 음. 아, 아, 노적봉입니다. 노적봉. 이, 그, 저, 유달산 노적봉 같아요.
아, 이렇게 생겼어요?
예.
아,
유, 유달산 그 노적봉.
아,
어, 맞습니다.
아, 저렇게 생겼군.
자, 아, 아, 저번에 그 유달산 케이블카 타고 갔다 왔습니다. 제가. 그, 올렸어요. 영상에다가 유달산을 올렸는데, 저거 저렇게 비슷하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산이 저렇게 생겼어요. 어. 자, 소나무를 하나 딱 심어 놓고, 위에 동그랗게 돌아 올라가는데 아무래도 안 되겠습니다. 올라가 봐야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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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겠을 것 같아요. 저놈아. 아, 여기가 꼭대기 올라오니까 뭐 별것도 아닌 게지. 아이고, 이거 뭐, 이거 달랑 소나무 하나 심어 놓고 이걸 뭐를 기념한 건지 의미로 만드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어, 아니, 높은 데서 여기 경치 구경하라고 여기 의자도 안, 만,
예. 아유, 여기가 아마
옆에?
전망대인가
예.
아, 싶습니다. 뱅글에 돌아가면서 내려가는 것 같은데, 저 아마 성질이 좀 급해가지고 아무래도 그냥 내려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아이고, 이거 안 될 것 같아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이게 금오산을 어, 조형해 놓은 거랍니다.
그래서
아, 아, 금오산.
현월봉.
아유.
현월봉. 아, 저렇게 생겼네요.
자, 이쪽으로 들어가는 방향으로 해보겠습니다. 이거 어떻게 생겼는지. 영호남, 그게, 영남과 호남이, 이 합의, 이거 저, 광장이라고 하는데, 어,
아, 저,
그 경상도와 전라도가 합 이게 저 공원이랍니다. 여기 저 합 광장인가? 그럼 저 광장이 잔디 광장이 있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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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아무래도 한번 가봐야겠습니다. 아, 여기가 어, 가만있어.
여기 완보네요.
어, 가만요. 아, 이쪽에 이쪽은 경상도.
거기 먼저 보고 있어요. 예.
경상도를 먼저 보겠습니다. 아, 안동 하회마을이 있고, 어, 양동마을이 있고,
경주,
아,
상주, 솔숲.
솔숲, 그, 예, 솔숲도 있고요.
예.
회룡포도 있고, 어, 가본 데가 많아요.
예. 주황산.
주황산, 어, 주황산 저기도, 예, 그렇고, 독도는 아직 안 가봤습니다.
아우, 기압 절벽 봐요. 예, 청송. 아, 얘 독도네요. 울릉도.
아, 여기는, 어, 도시숲도 안 갔고요.
어, 구미 철도변 도시숲이네.
대왕, 어, 선화, 아, 여기, 여기 안 가고, 잠깐, 이제 전라도를 한번 볼까요?
울진 대양소나무.
아, 전라도. 아, 여수 백도, 영암, 월출산, 아, 또 지리산도 있고, 아,
월출산. 단양 메타세콰이어 길.
메타세콰이어 길이 이게, 야, 이거 안 가본 데가 많아요, 여기는.
예. 어, 이 평백나무가 많아요.
아, 편백나무 숲 있고, 화선,
장평, 장성, 세랑지.
양지,
예. 봉안산 숲이네요, 요수.
어, 봉화사 숲, 이거, 간 건지 안 간 건지 모르겠습니다.
이거는, 이거는 우리 저, 저,
목포도. 여기, 여기는 간 거, 본 것 같아요. 예, 예, 맞아요.
예, 우리 저거 봤잖아요. 케이블카 타고.
예, 이거 케이블카 타고 이거 쭉 가면서 다 봤습니다, 저기는. 어, 간 데가 이거 많네요. 제가 간 데가. 전라도 경상도를 다 다녀봤네요, 보니까. 아이고. 그러면 이만하면 뭐 저는 출세한 거지요, 뭐. 아마 합은 다 된 겁니다. 전라도 경상도가 저는 양쪽으로 다 다녔으니까, 예.
음, 학이 그려져 있네요. 여기, 여기, 여기 전라도에서 그려져 있
아, 안 돼요.
아, 좀, 좀 다 화합을 전부 다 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예, 자, 우리는 하나, 아, 우리는 하나입니다. 자, 저 보실까요? 예, 보성 뭐 녹차도 있고, 아이고, 막 전라도, 전라남도가 우리는 하나하고 이쪽에는 이제 경상북도가 이렇게 있네요. 경상북도, 아, 쭉 다 있습니다. 어마, 자, 좀 크게 키워가지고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앞에서부터, 아, 자, 저 목포 유달산으로 해가지고 쫙 다 있습니다. 경상도, 아, 아, 불국사까지, 불국사까지 다 쫙 다 나왔습니다. 자, 어? 자, 쭉 보셨으면은 여기 한번 싹 훑어보시고, 자, 저쪽 방으로 이동을 해가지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워낙 좋은 게 많아가지고 빨리 빨리 빠른 걸음으로 이동을 해야지. 여기 너는 범위가 너무 넓다 보니까 천천히 다니다가는 하루 종일 가겠어요. 하루 종일. 왼종일 가야 이거 뭐 다 돌지 싶어요. 그래서 이제 빠른 걸음으로 이동을 하는 방으로 하겠습니다. 아, 여기가 너무 저 숲길이, 여기 그 뭐야, 잔디길이 너무 많아요.
아,
동산, 이거 저 동산이죠? 동산길이.
예.
어, 동산길이 너무 많고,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안 될 것 같아요.
아, 참 좋아. 잘했어요.
여기서, 이쪽에서, 이쪽으로, 아, 이쪽 방으로 넘어가든지 해야지. 여기 또 매실나무가 이렇게 쫙 심어놓고, 예.
매실이에요?
아이고, 어떻게,
그거는 무슨 매실을 심었을까요?
매실나무 맞아요.
그래, 꽃 보려고 그러나?
예. 아, 꽃 보려고 그래요, 꽃.
아, 일찍 피니까.
꽃이 또 일, 일찍 피죠. 아. 자, 이쪽으로 해가지고 저기로, 아, 부지런히 저쪽으로, 어? 이동하는 방향으로 하겠습니다. 아유, 이거 뭐, 자꾸만. 자, 빨리 가야겠어요. 이거 뭐 천천히 갔다가는 끝도 안 나. 안 되겠습니다. 아이고, 벌써 이제 뭐 추워가지고, 오늘도 추워서 또 입이 얼어요, 얼어. 아유, 아직까지만 싸늘합니다.
아니라고 또 이제 햇빛이 반대편으로 비, 비치기 때문에, 아, 자, 여기 굴석을, 나가 이거 굴석을 억수로 좋아해요. 굴석을 좋아하다 보니까 아주 대단하지요.
아, 이거 인동초라고 써있네요.
예. 아이고, 막 대단해요. 나는 이런 굴석을 상당히 좋아합니다. 아, 내가 아까 이 굴석을 지나가려고 했는데, 어, 못 지나가고, 이제 이제 굴석을 지나갑니다. 아,
와, 이게 뭐예요? 배롱나무예요?
예, 이거 배롱나무예요.
와, 맞네.
예, 배롱나무 숲,
어휴,
숲입니다. 자, 이쪽 편에는 너무 좋은 게 많아가지고
너무 가까이 심은 거 아니에요? 너무 많다. 아,
한상이 한상. 아이고. 아, 자,
너무, 너무 기분이 뿔 같아요, 뿔 같아.
들어가면서 저 보시도록 할게요. 아, 불 같으죠?
예.
어, 한상지기.
야,
음. 자, 아이고, 날씨도 좋고 오늘은 대단합니다.
근데 추워요.
아, 어, 아까 이거 보셨죠? 나무가 베베 꼬인 거. 아마 아무리 전라도 사람하고 경상도 사람하고 이렇게 만나기가 이렇게 좋은지 서로 막 꼬아가지고 난리가 났습니다. 아유, 어, 뭐 이렇게 돼야 되는데, 영호남이, 아, 똑같은 우리 민족인데, 민족이고 똑같은 우리 저희 그인데, 국민인데, 아, 이거 뭐 좀 잘 화합해가지고, 이거 저 뭐야, 정말 좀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국민이죠.
이거 뭐 좀, 어, 그 뭐,
마음이 하나가 돼가지고
완전히, 저 왜냐하면 이제 내일 모레 또 얼마 안 가서 이제 또 선거가 다가옵니다만, 아니, 영호남이 뭐가 따로 있, 저, 그게 분리해가지고 하는지 모르겠어요. 왜 뭐, 똑같이, 아이, 좀, 참 정말 정치 잘하고, 어, 국민을 아끼고, 나라를 위하는 사람이 참 국회의원이 돼가지고, 국민의 그거 저 뭐야, 어, 예, 국민의, 국회의원이 국민의 대표인데, 대표가 된 만큼 잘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시름을 좀 덜어주는.
아, 이제 막 경쟁, 정쟁에 그 시말리지 않고 그런 사이가 됐으면 정말 좋겠어요. 아, 여기 오니까, 어, 그런 생각이 납니다. 아니, 좌가 어디 있고 우가 어디 있습니까? 국회의원이 국민의 대표인데 좌파가 있고 우파가 있고 참, 난 그거 이해 못 하겠어요.
그러니까 정말 그 왜 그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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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지 모르겠어요. 아니, 국민을 위하는 그런 국회가 어떻게 좌파 우파가 어디 있겠어요? 아니, 국민을 보고 국민의 대표가 되어야 되는 사람들이 아유, 좌우해가지고 자꾸 정쟁을 일으키는 그런 사회는 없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 그러네요. 저, 저 영호남 저 화합광장인데, 여기가 영호남 화합 광장인데, 그게 이제 영남이나 호남이나 다 마찬가지인데, 우리나라 분들이 다 소중하고 다 좋으신 분들인데, 아, 좀 안타깝습니다. 음, 어, 동락공원 내에 있는 거, 그, 저 영호남, 어, 광장으로 들어왔어요. 광장으로 들어왔는데, 오늘은, 그 이제, 거기 하다 보니까, 참 이런 생각 저런 생각이 많이 났습니다. 그 이제, 저는 그래요. 아, 영남 호남이 어디에 있겠어요? 우리나라 똑같은 대한민국 국민이고, 언제나 또 우리 형제들이, 아니, 우리 형제와 또 우리 저 친척들이 다 영남 살고 또 호남 살고 그러는데, 아이고, 좀 전라도 경상도 따지는 건 나 정말 이상해요. 아, 그런 건 이제 하지 말아야죠. 그런 거 하면 안 되지. 자, 오늘 이쪽에 저 어딥니까? 또, 예, 저 초가집이 있고, 집들이 아주 집이 잘 되고, 대나무 숲 있는 데로 들어왔네요. 대나무 숲이 들어왔는데, 여기가 이제 꼭 미로처럼 생겼네. 미로처럼 생겨가지고, 어, 정자각도 있고, 어, 연못이 있습니다. 연못이 있고, 어, 여기가, 어, 농촌을, 민속촌, 민속농촌을 그 연상을 해놓은 그런 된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 예, 예, 보실까요? 아, 이거 대나무 숲으로 한번 들어가 봐야겠습니다. 이거 막 숲이, 대나무 숲이 좀 아주, 그래요. 어, 이거는 또 주차장으로 가는 데고, 어, 아주 기가 막힙니다. 아유, 죽여요. 어, 이런 곳이 또 있었네. 어, 대단합니다. 대단하고, 어이구, 저쪽에는 뭐 또 정자가 돼 있고, 하면서 이쪽으로 들어가야 되는가? 아, 이, 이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여기가, 어, 서너대. 이게 산죽은 아니고 서너대라고, 어, 제가 알고 있습니다. 서너대로 딱 해가지고 위를 다 쳐버리니까 아주 그거 조경수로 아주 기가 막히네요. 아, 이, 그, 이것도 이렇게 해놨네요. 어, 이거, 이게 이제 일반 큰 대가 아니고 서너 대, 서너 대라고 그런 겁니다. 그런데 그거를 이제 싹 쳤어요. 위를 이제 손을 다 막아 놓으니까 아주 기가 막히게 대나무 가지고 기가 막히게 돼 있어요. 어, 기가 막히게 돼 있어 가지고. 자, 여기가, 어, 저, 정자각이, 어, 정자를 하나 딱 만들어 놨는데, 저 숲을, 저 한번 가볼까요? 아, 여기, 어, 이거는 가면서, 어, 이거 매실나무가 맞네요. 아, 이 매실나무를 여기 심어놨네.
음, 매실나무.
예, 매실나무 맞아요.
아, 꽃몽우리.
예, 매실나무.
이게 일찍 피니까.
내가 그거 하나 가르쳐 드릴게.
응,
이, 저, 아, 다리 이건 정말, 야, 이거, 이거 거북이가 양쪽으로 딱 돼가지고 기가 막히게 만들어놨는데, 잘 연상을 해가지고 만들어놨어요. 예, 매실나무는요,
응,
이 순을 보면, 새순을 보면 딱 알아요.
응,
새순을 보면, 올라온 새순을 보면 파래요. 저거, 보이죠?
응.
저, 파란 거, 저거, 저 새순 보이죠? 가운데 거.
아, 예, 예.
새순이 올라오는 게. 저 매실나무가 정확한 매실나무예요.
음, 음.
어. 자, 이쪽에 이제, 제가, 아, 여기 저, 초가집을 한번 탐방을 해봐야겠습니다.
어.
아무래도 이게, 아, 이쪽에는 보면은 정지가 여기가 있고, 안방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건데, 아, 예.
어, 여기 잠깐 여기 뒤에 여기, 여기,
아, 예.
여기 장작개비랑.
아유, 뭐 장독대도 있고, 그러네요. 자, 이 대나무 숲을 이렇게 해가지고 집을 탐방을 하는 방으로. 아, 이거 뭐, 저 농촌을, 아니, 저 뭐야, 어, 그 농촌을 그대로 저, 그걸 해놓은 것 같아요. 재해놓은 것 같은데, 어, 저기가 이제, 그, 저기 이제 화장실이라는 건데, 뭐냐 하면 통시. 예, 통시죠. 자, 한번 보실까요? 통시가 화장실이 어떻게 생겼는지. 옛날 화장실이 저겁니다. 뒷간. 예, 통시입니다. 자, 이래 해가지고. 아유. 아, 이건, 어, 이거는, 음, 자, 잘 되죠. 이건 뭐, 이거 보고 뭐라 하냐면 강이라는 거예요. 강, 두지.
아,
예, 강. 예? 이게 이제 곡식이나 배, 쌀, 그거를 넣어놓는 강입니다.
음.
아, 잘 되죠. 이제 강으로, 저거는 보고,
글쎄, 여기 한번 앉아서 볼까요?
아, 아, 예. 아이고. 아, 어떻습니까?
아이고, 좋네.
이거 참 좋죠? 예. 아, 자, 이쪽으로 해가지고 가면서, 어, 보시겠습니다. 자, 자, 아,
아, 골목길. <laughs>
자, 저, 이제 여기를 골목길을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아, 아, 아무래도, 아, 여기서 마치고 또 이제 다른 곳에 가가지고, 어, 다른 공원에 가가지고 멋진 영상으로 여러분을 모시도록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야지 여기서만 계속, 어, 보여드리면은 너무 또 장시간 오래 가면은 영상을 올려드리면은 여러분들이 또 지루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또 다른 멋진 곳에 가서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을 모실게요. 자, 구독, 좋아요는 제가 억수로 큰 힘이 되고요. 그러니까 구독, 좋아요는 나가시지 마시고 꼭 그 구독, 좋아요 해주시고, 또 그리고 저희 계정이 어, 숏다리 공원뿐만 아니고 숏다리 공원, 숏다리 여행지, 숏다리 관광지가 예, 같은 계정이니까 어, 구독을 같이 해 놓으시고, 어, 잘 안 뜨면은 영상이 좀 그 잘 안 비치고 하는 곳이 있으면은 어, 바로 그 다른 곳에 가가지고 구독, 좋아요, 아, 구독 하시면은 아마 그 영상이 바로 뜰 거예요. 관광지나 여행지가. 그럼 아무데나 가서 저 이 영상을 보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그 참작하시고 그 아무 곳이나 가가지고 영상을 보시면 됩니다. 자, 어쨌든 장시간 이, 이 영상 보시느라고 고생하셨습니다. 예, 그럼 또 다음에 또 보입시다.